죽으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이제 종교인을 만났지. 나처럼 웃고 있는데 웃는 것 같지 않은 여자? 아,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별거 아니다. <laughs> 안녕. 내가 수치스러웠던 얘기들을 그냥 용기 있게 말하고 싶어서 왔어. 나는 학창 시절에 가장 수치스러웠던 얘기를 하고 싶은데, 그때 그 친구들이 했던 말들이 사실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거든. 부모님이 매일 싸우셔서 학교에 1시간 일찍 등교를 했어. 근데 친구들이 하는 말이 그렇게 네가 공부한다고 전교 1등 할 수 있을 것 같냐고 그렇게 하는 거야. 그때 내 멘탈로는 절대 상대할 수 없었고, 지금은 머리 다 뜯어버리고 싶은데 그때가 너무 너무 싫어. <laughs> 제일 싫었던 건 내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거야. 니 우리 반이었어? <laughs> 그렇게 볼 때마다 말했고, 네 이름이 뭐였더라? 그렇게 말했어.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아, 내가 대체 뭘 잘못했길래 저런 말을 들어야 되느냐. 나는 입시 시절이니까 당연히 쉬는 시간에 공부를 했고, 너희들보다 얼굴이 별로니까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한 거야. 근데 진심은 잘 통하지 않더라고. 조별 과제 같이 하거나 하면 빼버리고. <laughs> 내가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이거 어디 갔지 하면 잃어버린 걸 왜 내한테 찾아. <laughs> 정신 나갔네 하는 거야. 아, 그런 말을 듣는데 누가 나를 지켜줄 사람도 없고 제일 지옥 같았던 순간이거든. 그래서 그 말을 할 때마다 말이 떨려. 그래서 섭식 장애에 걸렸어. 밥을 잘 안 먹는 거야. 하루에 500칼로리? 800칼로리? 그 정도 먹었다. 그래서 뇌기능 장애가 오고 머리가 잘 안 돌아갔어. 머리에 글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거야. 정말 난독증 증세처럼. 대학교 생활을 적응을 해야 되는데 공부는 또 공부대로 안 돼. 아, 이게 죽는 게 낫겠구나. 내가 힘든 거에 관심 가져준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. 정말 힘들 학창 시절 때도 모두 다 외면했으니까 어쩔 수 없겠구나 생각했고. 그래서 죽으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이제 종교인을 만났지. 나처럼 웃고 있는데 웃는 것 같지 않은 여자? 너무 잘하고 싶고 너무 잘 살고 싶은데 그런 부분들이 안 돼서 종교에 목숨을 건 여자한테 내가 마음이 열렸어. 그냥 내 촉으로 너무 따뜻했고 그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무조건 믿고 종교에 들어갔어. 그러다 보면 잘 되겠지? 그런 생각을 한 거야. 근데 그 사람들도 종교에서 다 당하고 있더라고. 너희들이 종교에서 제대로 활동을 안 하면 부모님이 잘못될 거다. 그런 세뇌를 당하면서 다니고 있는 거야. 그 친구들이랑 열심히 교감하고 사소한 얘기도 나누고 너무 재밌었지. 나는 나오기로 결심을 했고 아직까지도 남아있을 친구들이 굉장히 불쌍해. 사실 들어가기 전에도 종교 뭐 어때서? 뭐 지가 힘들면 가는 거고, 이 사람들의 어떤 편견이잖아요. 존댓말도 되나? <laughs> 편견이거든요. 저는 제 호기심으로 들어간 거고, 그래서 뭐 종교 믿는다고 해가지고 누가 욕할 수도 없고, 내가 죽겠다는데, 죽는 거 대신 가겠다는데 지들이 뭔 상관이야, 맞죠? 근데 나오고 나서 굉장히 힘들었어요. 왜냐면 그 사람들한테 의존을 했었거든요. 부모님한테 못 받은 사랑을 그들한테 <clears throat> 깊게 의지를 했어요. 먹을 것도 사주고 하면서 제 힘든 얘기하고 원망도 많이 했고요. 왜 하필 나한테 말을 걸었을까? 그런 후회도 많이 했는데 결국은 그거더라고요. 정서적으로 힘들 때 종교에 미친 사람이든 누구랑 한 명쯤과는 교감할 수 있다면 살 희망이 생긴다? 그런 걸 많이 느꼈고, 다 외면하는 이들보다 낫다. 내가 힘들 때 내가 아무리 내가 아파도 본체 만체 하든 친구들, 인연들보단 나아. <laughs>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그래서 후회 없고요. 재밌었고, 지금은 죽고 싶었던 그때보다 그만큼보다 훨씬 지금 살고 싶거든요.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억이에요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<laughs> 답변해드릴게요. <laughs> 끝. 이렇게까지 말할 생각 없었는데. <laughs>